이 시간 찬송가 347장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347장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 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감화시키며 갈 길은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아멘. 이 시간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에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의 성령님 우리를 충만케 하사 날마다 주님의 뜻 가운데 거하게 도와 주시옵시고 주님의 뜻대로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놀라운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시고 깨닫게 도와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정로를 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듣기 원합니다. 말씀을 깨닫는 은혜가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사무엘하 20장 1절에서 2절 말씀 보겠습니다. 사무엘하 20장 1절에서 2절 말씀 같이 한 목소리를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구절입니다. 사무엘하 20장 1절과 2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마침 거기 난류 하나가 있으니 베냐민 사람 비그리의 아들 세바라 하는 자라. 저가 나팔을 불며 가로되 우리는 다윗과 함께할 분이가 없으며 이새의 아들과 함께할 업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각각 장막으로 돌아가라 하매 이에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 쫓기를 그치고 올라가 비그리의 아들 세바를 쫓으나 유다 사람들은 왕에게 합하여 요단에서 예루살렘까지 쫓으니라. 아멘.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는 신앙이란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자, 다윗의 아들 압살롬이 반란을 일으켜서 이 아버지를 쫓아내고 다시 이제 전쟁이 붙어서 많은 이제 희생을 치르고 다윗이 결국 이기게 되죠. 압살롬은 죽고, 그래서 이제 다윗이 예루살렘으로 다시 입성하게 되는데, 자, 이때 이 세바라는 사람이 또다시 이 반역을 일으키는 내용이 나옵니다. 오늘 1절에 보면은 거기 난류 하나가 있으니 베냐민 사람 비그리 아들 세바라. 자, 세바라는 사람이 나팔을 불면서 우리는 다윗과 함께할 분이가 없다. 자, 이 말은 무엇입니까? 갈라서겠다라는 거죠. 다윗 집안과 우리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다. 사실 다윗이 이 예루살렘에 입성할 때 유다 족속과 이스라엘 나머지 지파 간에 갈등이 있었습니다. 이 다윗이 이제 유다 지파였죠. 유다 지파에서는 이제 다윗을 왕으로 추대하고 왕 중심으로 똘똘 뭉치는데, 다른 지파 사람들은 아무래도 좀 소외를 느끼겠죠. 그래서 이제 유다 지파와 다른 11개 지파 간에 이제 갈등이 시작되는데, 자, 이때 주도적인 역할을 한 사람이 이제 세바라는 사람이죠. 이 세바라는 이 베냐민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는데, 사울 왕이 베냐민 지파였죠. 자, 그러니까 사울과 이 다윗 집안에 오랜 전쟁이 있었는데, 싸움이 있었는데, 지금 그것으로 인해서 사람들 마음속에는 이 분열감이 있었어요. 곧 유다 지파와 나머지 지파 간에 이런 이제 이 좋지 않은 감정이 있었는데, 세바가 그것을 이제 건드린 거죠. 그래서 이 2절에 보면은 온 이스라엘 사람이 다윗 쫓기를 그치고, 자, 다윗 쫓기를 그치고, 이 말이 무엇입니까? 더 이상 다윗을 쫓아가지 않겠다라는 거죠. 이 말은 세바를 따라가겠다. 올라가 비그리 아들 세바를 쫓으나, 자, 지금 다윗을 쫓는 사람과 세바를 쫓는 사람, 드디어 이제 분열이 시작됩니다.
다윗은 유다 지파였기 때문에 유다 지파 사람들은 다윗에게 모이고 또 이 세바에게 붙은 사람들은 베냐민을 중심으로 다른 이 10개의 지파가 뭉치게 되죠. 자, 여기 이제 다윗이 크게 위기를 느낍니다. 왜냐하면은 이 압살롬은 자기 가족이니까 상관없는데 세바는 지금 이 지파 간의 갈등을 일으켜서 분열을 일으켜서 나라를 아예 나누는 그런 이제 엄청난 이 사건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다윗은 급히 아비새를 불러서 이제 세바를 쫓아가서 죽이라고 하죠. 사실 이 아비새를 부르기 전에 다윗은 아마사라는 사람에게 이 세바를 잡으러 오라고 합니다. 근데 아마사라는 사람은 이 압살롬 진영의 군대 장관이었죠. 그러니까 다윗 진영의 군대 장관은 요압이었고 압살롬 진영의 군대 장관은 이제 아마사였습니다. 근데 이제 압살롬 죽고 나서 다윗이 정치적 목적으로 아마사를 내가 너를 우리 이 군대 장관으로 삼겠다 이렇게 이제 선포를 하게 되죠. 누가 제일 서운했겠습니까? 요압이 제일 서운했겠죠. 왜냐하면 자기가 군대 장관이었는데 갑자기 이 적군의 적장이 이 군대 장관이 된 거예요. 기분이 나쁘겠죠. 여기서 이제 다윗은 좀 실수를 했습니다. 바로 정치적인 목적으로 아마사를 군대 장관으로 세웠는데 사실 목숨을 걸고 자기를 위해서 싸운 자기 이제 군사들에게는 상당히 이제 서운한 감을 주게 된 거죠. 다윗이 아마사에게 가서 이제 군사들을 모아서 세바를 치라고 했는데 아마사 가서 군사를 모으려고 했는데 지체가 됩니다. 오늘 9절에 보니까 이 5절에 보니까 아마사가 유다 사람을 소집하러 가더니 왕이 정한 기한에 지체된지라. 지체됐어요. 왜 지체됐는가? 사실 아마사는 이 적장이었기 때문에 유다 사람들이 기분이 안 좋겠죠. 그 밑으로 빨리 소집을 하려고 하지 않겠죠. 그 지도력 아래 들어가려고 하지 않았겠죠. 또 아마사는 이 전쟁의 경험이 부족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압살롬의 군대와 거기 한 2만 명 정도 됐다고 그랬죠. 이 다윗의 군대는 한 4천 명 정도 됐는데 수적인 이 우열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강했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의 군대에게 이제 패하게 되죠. 그러니까 아마사는 솔직히 말해서 실력이 없었고 그리고 배경이 없던 사람이에요. 자, 그러니까 이제 아마사의 말을 잘 안 듣겠죠. 지체되니까 다윗이 급하게 이제 요압의 동생 아비새를 불러서 세바를 쫓아가서 이제 결국 세바를 죽이고 반란을 진압하게 됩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이 세바라는 인물에 대해서 잠깐 나누고자 하는데, 자, 이 세바라는 사람이 왜 다윗을 배반했을까? 또 이스라엘 백성이 왜 다윗에게 등을 돌렸을까? 그것은 이제 결국 다윗에게 책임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다윗이 자기 집안에 이 자녀들을 잘 가르치지 않았고 교육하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 내분이 일어난 거거든요. 전쟁이 같은 편끼리, 같은 이스라엘 민족에서 일어난 거거든요. 그래서 다윗의 군대 4,000명과 이 압살롬의 군대 2만 명, 아마 이 정확한 숫자는 모르지만 수천 명이 여기서 죽었겠죠. 그러니까 세바라는 사람의 입장에서 볼 때는 왜 당신 집안 문제로 우리가 이렇게 죽어야 되느냐, 이렇게 불만이 있었겠죠. 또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로 다윗의 그 실수한 그 죄 때문에 왜 우리가 이런 고통을 당해야 되느냐, 동족 상잔의 비극을 겪어야 되느냐, 이런 이제 불만이 있었겠죠. 그래서 결국 이들이 이제 반란을 일으켰는데, 자, 만약에 이제 이 반란이 진압되지 않았더라면은 이스라엘에게는 더 큰 희생이 있었을 거예요. 무슨 말이냐? 지금 불만이 있더라도 세바는 그 하나님이 세운 다윗에게 그 권위에 굴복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하나님이 세우신 권위이기 때문에. 다윗이 불순한 의도로 하나님을 거스리고자 하는 의도로 했다면 문제가 있겠죠. 그러나 다윗은 여전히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고 자기가 죄를 지은 것에 대해서 회개한 사람이었어요. 근데 여기에 불만을 품고 한마디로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이 개인적인 감정이죠. 그리고 이 지도자에 대한 이 불만을 이제 표출한 거죠. 이들은 이 정당한 거죠. 지도자가 잘못했으니까 우리가 이 따로 나라를 세우자. 이 정당한 것이죠. 그러나 이들은 더 큰 희생이 일어날 것을 전혀 생각지 못한 거예요. 다행히 지금 다윗이 이 반란을 진압했지만 솔로몬 사후에 나라는 결국 이 갈등을 극복하지 못하고 갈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유다와 베냐민, 남유다가 하나가 되고 그리고 이제 북이스라엘 10지파가 하나가 되어서 가게 되는데 결국 두 나라가 멸망할 때까지 합치지 못했어요. 계속 갑니다. 자, 계속 가니까 한 나라가 두 개로 나눠졌으니까 그렇지 않아도 나라가 작은데 이 외적이 침입해 봤을 때 힘이 없는 거예요. 또 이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이죠. 여로보암이 반란을 일으켜서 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갈라지게 되는데 대대로 계속해서 싸움이 일어나요. 전쟁이 일어납니다. 아마 수십만 명 이상이 희생을 당했을 거예요. 자, 지금 다윗 집안의 전쟁으로 수천 명이 죽는 거하고 이 나라가 두 개로 갈라져서 대대로 싸우면서 수십만 명이 죽는 거하고 어느 게 낫겠습니까? 차라리 적은 희생을 치르는 게 낫겠죠.
그러니까 갈등보다, 분열보다 바로 권위에 순종하는 것이 낫다라는 거예요. 비록 불만이 있고 그리고 기분 나쁘겠지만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세우실 때 그 누구를 세워도 그 사람은 부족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예수님이 아닌 이상 다 허점이 있습니다. 실수가 있어요. 허물이 있어요. 그 사람이 하나님을 거역하거나 잘못된 이 교훈을 가르치지만 않는다면 우리는 그 사람의 인간적인 실수에 대해서 어느 정도 용서하고 그리고 하나가 될 수 있어야 돼요. 이 갈등보다 하나가 되는 것이 훨씬 더 유익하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됩니다. 자, 세바라는 사람은 개인적인 감정 때문에 그리고 다윗에 대한 불만 때문에 이 나라를 나누려고 했어요. 마찬가지로 이 요압이라는 사람도 개인적인 감정 때문에 이 아마사를 죽이게 됩니다. 어쨌든 아마사가 무능력하고 그리고 힘이 없다 할지라도 다윗이 바로 그에게 군대 장관으로 세워준 거예요. 그렇다면 그 권위를 인정해 줬어야죠. 요압은 그것을 인정하지 않아요. 시기한 거죠. 질투한 거죠. 내가 군대 장관이었는데 누구를 군대 장관 시키느냐. 그럼 당연히 기분 나쁘면은 다윗에게 얘기해서 이 조치를 취했어야 되는데 자기가 직접 칼로 죽이게 됩니다. 아마사는 전혀 알지도 못하고 비무장으로 있다가 죽게 되죠. 결국 요압은 이 아마사를 죽인 것뿐만 아니라 그 전에 이 사울 집안의 아브넬을 개인적인 감정으로 죽인 것으로 인해서 이 솔로몬 시대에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곱게 죽지 못하죠. 자, 지금 요압과 세바 두 사람의 공통점이 있어요. 세바는 바깥으로 반란을 일으켰지만 어쨌든 하나님의 권위에 굴복하지 않은 사람이었고, 요압도 내부적인 사람이었지만 다윗의 권위에 굴복하지 않은 사람이었어요. 그들의 이 종말은 결국 비극으로 끝나게 되죠. 맞습니다. 이 다윗이 문제가 있었어요. 실수를 했어요. 그러나 그보다 더 무서운 것은 갈등과 분열입니다. 자, 아마사가 이 무능력했고 그리고 힘이 없던 건 맞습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무서운 것은 분열과 갈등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이 세워주신 권위에 순종할 줄 아는 그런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어쨌든 하나님께서는 바로 가장 최적의 사람을 보내주시고 최적의 상황에서 최선을 이끄시는 분이세요. 하나님 입장에서는 또 얼마나 힘드시겠습니까? 이 부족한 인간들을 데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 가려고 하니까 얼마나 힘드시겠습니까?
그나마 나은 사람들을 들어서 쓰시는 거예요. 그나마 충성된 사람을 들어서 쓰시는 거예요. 완벽해서 쓰는 사람 한 사람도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무엇이 중요한가를 잘 기억을 해야 된다는 거죠. 우리 신앙생활의 우선순위가 무엇인지 잘 기억해야 된다는 거죠. 우선순위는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비록 우리의 의견이 다르고 생각이 다를지라도 하나님의 뜻 그 하나 때문에 뭉치게 되는 거예요. 각각 성장 배경이 다르고 자라온 환경이 다른 사람끼리 교회에서 어떻게 하나가 될 수 있습니까? 인간적으로 보면 불가능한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와 자매이기 때문에 서로의 부족함을 알면서도 우리는 하나가 되어가는 거죠. 한 집안의 부모와 형제 자매들 때로는 정말 티격태격하고 심각하게 싸우기도 합니다. 그러나 다시 금방 화합돼요. 왜? 한 가족이기 때문에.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생각이 다르고 또 자기의 관점이 다르기 때문에 부딪힐 수 있어요. 갈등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갈등과 그 부딪힘보다 더 위에 있는 하나님의 뜻을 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더 큰 하나님의 영광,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바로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권위에 순종함으로 하나가 되기를 힘쓰는 거죠. 성경에서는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심을 따라 힘써 너희는 하나가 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성령께서 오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가 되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오늘날 한국에 그 많은 교파가 있고 많은 교회들이 갈라져 있습니다. 서로 하나가 되지 못해요. 안타까운 현실이죠. 서로 반목하고 시기합니다. 결국 그 배경에는 상당 부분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이 세우신 권위에 내가 굴복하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하겠다라는 거예요. 내 뜻대로 안 되면은 그럼 너랑 나랑 갈라서자라는 거예요. 이것이 한국 교회를 분열시켰고 힘이 없는 바로 기독교로 만들어버렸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무엇이 중요한가 잘 기억을 해야 됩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우리 죄인 사이를 화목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가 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셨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바로 예수님의 그 뜻을 본받아서 바로 교회가 하나 되게 하는데 힘을 써야 됩니다. 비록 교회에 부족하고 연약한 부분이 있을지라도 그것을 내가 품고 섬김으로 인해서 바로 하나가 되게 하는 것이죠. 그렇게 할 때 사단은 틈을 노리지 못하고 교회는 견고히 서가게 되고 큰 부흥을 일으키게 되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세바라는 사람, 다윗의 허점을 이 빌미로 나라를 분열시켰다가 결국 끝이 좋지 않게 되죠. 요압도 개인적인 감정으로 아마사를 죽였다가 결국 그 사람도 끝이 좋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잘 기억하시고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세바라는 사람이 다윗의 그 잘못된 그 약점을 보고 주님, 그가 이 사람들을 분열시켜 또 다른 나라를 세우려고 했다가 결국 멸망한 것을 우리가 기억하게 도와주시옵시고, 또한 요압이 비록 무능하고 정말 힘이 없다 할지라도 그 아마사의 그 권위를 세워주지 못하고 개인적인 감정으로 죽였던 것을 우리가 기억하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 참으로 우리의 감정보다 더 하나님의 뜻을 세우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의 권위에 굴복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무엇이 중요한 것인지 잘 기억하게 도와주시옵시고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심을 따라서 우리 또한 힘써 교회를 하나 되게 하는데 힘쓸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기도할 때 성령을 부어주시옵시고 기도의 능력을 주시옵시고 주님, 우리를 분열시키려는 모든 사단의 권세들이 깨어지게 도와주시옵시고 온전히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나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오늘 받은 말씀처럼 하나님, 우리 사랑의 교회가 하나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또 코로나 바이러스 빨리 종식되어서 우리 정상적인 삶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우리 성도들 어려운 가정 하나님께 돌아보아 주시고 함께 해달라고 이 시간 합심해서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